My father, my mother, and my brother.
久しぶりにラーメン。ラーメン。그러니까 이케부쿠로 사가니까.
アニメイト本店あるで。
거기 가야 돼.
オタクがいそうよ。
最悪人さしてる。
オタクがいそうよ。
最悪。うちオタクになりに行かんってか。와, 차슈 やばくない？
こんなカロリー高そうやけど美味しそう。
그건 어째 아무 없어.
チャーシューいる？
차슈 1個だけもらう。やっぱりニンニク潰し해야 돼. 빨리 하세요.
何どうするかこれ。
そこにニンニク入れて、潰してユンちゃんにちゃちゃ。
1個でいいか？
아니, 5個ぐらい。
ここはやばい。本物かなこれ、ダイソーじゃないかな。
말라.
はい。
出してくれた箸でちゃちゃ。
機械で頼んだら、
아, 그거 잘못해서 持ち帰り韓国なんて言うからね。
テイクアウト。
픽업 테이크아웃이 돼버렸다. 존나 맛있다. 존나 맛있을 예정.
やばくない？
존나 맛있을 예정.
これ は何のマカロン？
와, 마카롱 개 조그매. 마카롱ナッツ？
そう。でもカフェのやつらしい。
これぐらいしかな。
普通のやつじゃなくて。
マックカフェのマック、ちょっとしゃがんで。食べてみます。いるとどっちは아니.
そうよ。
나는 맥플러리 うまく混ぜる人が好み。 너는 아닌 듯.
無理よ、こんなん。
あれやろマフラーのせいやろ。
何？
귀엽다. オタクもができたふーちゃんのメガネ。 <laughs> えー、빨리 おろして。美容室行って、一回3000円払ってきりや。
短すぎるってどう考えても。
아니야, 귀여워, 十分。若くなった。 내가 힘들 때, 울 것 같을 때, 지금도 나지 않지 않을 때. If you 날 걱정하네. If you 날 후회할 만한 내 돼. 실외대로 crazy. 저작권, 저작권. 하나, 둘, 전화 바꿔. 아, 씨발. 후! 아니스트, 대박이드. 뉴진스 누가 나왔어? 네가 나왔어, 뉴진스?
ん？
네가 나왔어? 今日のご飯はちんこ鍋と김밥. <laughs> 김밥. 김밥이네요. 김밥. 김밥인데요.
아니,
김밥인데요. 김밥이네요.
아니, 에호마키야.
김밥인데요. もしかしてパクリ?
喜びすぎ。 아사! 아사 베르 피조르. How it's going, it's going now. 나와 함께 있으면 무서울 게 없어. 집에 갔다 오니까 밥을 해놨네요. 좋다, 좋아. 만다 나 어사 아 씨발 저거. 요것은 호르몬 나베. 요것이 로몬호. 아 씨발. 야, ES 칸이 생각? 코코리가 할줄야. 호르몬 밑에. 뿌리 뿌리 뿌리. 지렸다. 와, 自分のもの買わんがよ、ふるさとのもの。乾杯しよ
ちゃんと洗えてない。
う。 어쩌라고, 빨리 건빠이나 해.
ちゃん。
오늘은 김밥 데이니까 김밥을 먹을게요.
もうちょっとちゃんと言ってよ。
아, 김밥 먹는 날입니다. 김밥 와구와구 데. なんで김밥食べるのか。それは、キムさんの誕生日だから。鬼滅の刃いっぱいあった。그ケンシロウがちゃんと戦ってないから。
炭治郎。
<laughs> ケンシロウが。야, 나 이랬대.
これやめて。
かわいいやん。
お葬式やき、これ。
아무튼 와사빙고混ぜて、混ぜます。ビンゴビンゴ。
本当に
아, 그리고 나는 와사비, 난 테러가 好きって。
ない。
わさびテラ。
ない。
그럼 君のわさびをもらうしかない。
ちょっと。
これ普通入ってるくない？ 내가 사몬 먹을게. 너 사몬 嫌いだから。 아, 진짜, 이건 술이 들어있잖아.
ん？
술이가 들어있잖아.
何？栗？
그래! 今日は、節分って何の意味？まあ日本でなんか特別やろ？特別なない。なんでか教えちゃおうか。休まないから。
うん。
うん、どうでもいい日だから。あ、あれじゃないか。豆の会社から作ったがやろ？豆売るため。
これは違う。
じゃあ何？
知らん。
뭐야, 日本人も知らないけど、なんとなく、なんて言う？踊らされてる日。ってことね。何やっけ、展示？今日はこの人の、
韓国語で。
どうせ理解できんくせに。
韓国語で。
아, 전시 미니.
오늘은
오늘은 전시 보러 가는 날. なんか顔がおかしい。ちょっと、韓国、뭐였지? 전시, 바꾸래. 전시 보러 가는 날.
전시 돌아 가는 날.
네, 또 뭐?
知らん。
하, 그리고 나약게 시부야대 후쿠카
違うよ。
코스라는 곳을 갈 겁니다. 코스가 뭐 하는 데죠?
뭐라.
모라라는 데입니다. <laughs> 久しぶりとるからなんかおかしい。生ゴミを食べる。
韓国語で喋って。
いや。
이거
何ゴミ。
쓰레기。
<laughs> 最悪。한국스러운韓国보이는 시나가와. 나이스 텐키. 바다다. 아, 바다가 아니라 뭐라 그러지 이거?
そうっすね。
개똥물. うんこ水でまるで。
ここでオリンピックやったから。
やば。
深すぎてみんな入ったらしい。
なんかやめた人もいっぱいおったで。パパ。お
うん。
お
しばいしばい。
와, 아교, 아교. 日本가야.
うさぎのゼラチン。
소요, 락교.
これでも家にあるやん。
こういうゼラチン、食べるゼラチンや。 요건 아교입니다. 색감이 왜 이래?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왜 이렇게 어두침침 그 자체야. 아리아 미디어 오타쿠.
これでなんか
美術オタクはまた目が狂い始めました。これ全部油？違うやん。水彩。뭔진 몰라도 이게 갖고 싶다. 약간 젤 네일 환한 느낌, 적은 느낌. 파란색 너무 예뻐. 나는 초록을 좋아해. 금, 킹가 이 킹. 난 그래.
なんこの辺がいい。
うるさい。もう色からうるさい。 나는 하대 하대가 이. 혈관 막히기로 유명한 머핀집에 왔습니다. 존나 맛있게 생겼다.
これ美味しそう。
난 이건 맛있어 보여. 어머, 당근 케이크 있잖아. 나 이거 좋아하잖아. 너 알지 나?
なんの당근ケーキ안 좋아。
난 좋아하는데. 抹茶スコーンが美味しいのにね。 이거 신주쿠에도 있습니다. 너 <laughs> お胸があるウルトラマン。
韓国語で言って。
가슴이 달린 울트라맨. 결국 카스가테에 왔다. 매번 똑같은 데로 오는. でも美術館行くって言って美術館のやつ一回も展示見に行くって言って展示の一回も撮ったことない。
どんな人やった？
제가 카스가테에 온 이유는 바로 얘를 これのため. 마늘 개 많이 넣어 먹을 거야. 今日は別々네요.
あの、
카스가테 だからニンニク入れまくるもん。ニンニクまあせめてレンゲ一杯分だけにするか。
ありがとう。もらいます。
この一杯分だけ。
じゃあこれ、募集。
아, 왜? 이거 먹으러 왔다니까. 난 これ生で食べてもいいよ、別に。 아, 기술 들어갑니다. 이건 이제 K 마제소바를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すいません、スタンプお願いできますか？
마늘 이만큼 조금만 넣을게요, 오늘은. 네 앞에 있잖아. 이거 세 바퀴. 고추기름, 저는 식초 한 바퀴.
やばったじゃない。
됐어, 이제 쓸까. 마늘 여기 있으니까 잘 섞어줘.
いらっしゃいませ。
맛있겠다. 마늘 아직 눈치 못 챘다. に友達がね、日本美味しい料理おすすめしてって言ったら困るよ。だってゆんちゃんメンマとか好きやけど外国人メンマ食べれるわけないやん。まあそこは来る人おったら。うん。다대기를 넣어요. 요 기름이 맛있답니다. 스트로베리 이케아 왔는데 지금 strawberry pear 한다는데 존나 맛있겠다. 근데 이거 다 팔렸어.
ない。
야, 너 셈라 시쭈?
知らん。
빅맘이 저 고래 다벤 같은 구르이소에 나르가데. 빅맘 시쭈로.
知らん。
실한가? 셈라って言ってこう両手に持ちやって。ユンちゃんこれ食べるためにカンナムまで行ったことあるがやけん。
じゃあ早く買って。
아싸 셈라 셈라. 근데 왜 이렇게 이쁜이 버거 같은 비주얼이지? 여러분 셈라 안 판대요.
何セラムって何？
세무라.
セムラって何？
だからどこやっけ？北ヨーロッパのシュークリームみたいの倍で美味しい。존나美味しいよ。
包丁いるわ。
난 타르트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왜 먹는지 아세요? 입냄새 난다고 나보고 하나 먹으래.
え、これぐらいしか入ってないよ、中。
騙されちゅう。
そう。
た。너무 좋다. 좋겠다. 너무 좋다.
誰が教えたがTikTok やろ。
知らなかった。うん。何これ。
こっちみたいと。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존나 오샤레. 여기에 있어서 야외인데도 안 추워요. すごこんな乗せてくれた。これやったら多分作った人がユンちゃんのこと好きながで。
いや、ふーちゃんが取りに行ったけど、多分ふーちゃんのことは好きながで。
아니야, 날 좋아하는 거야. これが限定メニュー。 이거 여기밖에 안 팔아요. 크런치 뭐였지?
んちょっと。
응, 맛있군요. 제가 혀를 한번 찍어봤는데. これショックくるんじゃない？
あんま、やばくない？
混ぜ混ぜして。でもこれ1個分けてよかった、マジで。2個食べれん。 <laughs> 肌が汚い。得する自分の目。
シーバイトイストーリーみたいになったやん。
あ、この帽子面白い。いや저희는 슈퍼에 갑니다.
ハイプボーイ歌って。
라, 너 아니 지나보이. 나, 아, 다니엘은 좀 이쁘던데.
え？
ダニエルはこれ被ったら可愛かったんで、ゆうちゃんはバイキンマンみたいだね。 <laughs>
かわいいの？
그지 같은 고물을 끌고 가는 후.
そんなかわいい。
아씨.
おお、そんなラック。これめっちゃいいで。やってみる？
아니,
왜?
あんまり見たくない。
왜?
운동 끝나고 먹는 야당. 그렇게 맛있진 않네. 벌써 막 기똥찬 맛은 아니에요. 이거 먹을 게 많네, 이 동네가. 다 먹었다. 동네가 참말로 일본스럽습니다. 그래서 한번 찍어봄. 혼자 쇼핑몰에 왔습니다. 밥 먹을 거야. 그리고 여기 그 옷 파는 데가 있어서, 옷 가게가 있어서 좀 옷 좀 살까 생각 중이에요. 제가 1년에 옷을 한 2번 사나? 한 두 벌, 두 벌은 좀 굴하다. 한 1년에 한 3벌, 5벌 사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좀 한 벌을 사볼까 생각 중입니다.
너무 춥지 않을까? 열흘간에 만든 김밥, 김치 신라면, 이상한 도리 みたいな人間。